네, 안녕하십니까. 코인 집중, 코인 뉴스, 코인 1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디센트럴랜드 관련해서 또다시 한번 좀 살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디센트럴랜드가 지금 현재 646원 플러스 0.62% 4원 정도에 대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지금 현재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쌍바닥 패턴을 그려주고 돌파를 하냐, 쌍바닥 패턴을 그려주고 꼬꾸라지냐, 이 두 가지에 대한 갈림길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앞으로 디센트럴랜드는 계속적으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그리고 이더리움이 상승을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디센트럴랜드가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간에 700원을 좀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700원 가격이 round figure이기 때문에 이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700원을 돌파를 해주면서 거래대금 한 500억 정도에 대한 거래대금만 터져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1000원 부분까지도 돌파가 가능한 코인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 디센트럴랜드에 대해서 항상 살펴보시기 전에 이 다른 코인들과 좀 연관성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일단 엑신 인피니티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 현재 메타버스 NFT 관련 코인으로 거의 뭐 대장 코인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두 번째로 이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샌드박스입니다. 샌드박스. 샌드박스도 지금 이제 엑신 인피니티처럼 굉장히 큰 수급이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겠고요. 그리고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토큰, 칠리즈 토큰과 그리고 엔진코인, 그리고 우리나라 거 플레이뎁 요런 코인에 대해서 지금 현재 NFT 그리고 웹30 메타버스로 이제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코인들이 상승을 하게 되면 디센트럴랜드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디센트럴랜드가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순차적으로 샌드박스, 칠리즈, 뭐 엔진코인, 플레이뎁 다 같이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코인에 대한 연관성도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좋은 건 이제 최근에 나왔던 뉴스 중에서 가장 핫 이슈가 뭡니까? 엑신 인피니티가 여러분들 애플 스토어에 지금 뭐 게임을 출시를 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P2E 플랫폼을 걸고 출시를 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디센트럴랜드 앞으로 엑신 인피니티랑 굉장히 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좀 잘 봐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중요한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제가 이제 밀크 코인을 좀 수익을 봤었어요. 그래서 시크릿 정보 공유방으로 제가 지금 현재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소통방 링크 참여하셔서 하루에 5에서 10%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좀 참여를 해보셔서 수익을 좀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밀크코인 여러분 나와 있죠. 그리고 요 아랫바닥에 26.59% 한 63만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지금 코린이라고 한다면, 내가 코인 투자를 한 지 1년 이하라고 하셨다라고 한다면 하루에 5에서 10%, 많게는 20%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바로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종목에만 남겨주시면 시크릿 정보 공유방, 카톡방 링크 제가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나 여러분들 뭡니까? 구독을 눌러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여러분들께 링크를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지금 미국의 부채 한도에 대해서 합의가 또 실패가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조 바이든 대통령과 공화당 소속 케빈 하원 의장 부채 한도 합의에 대해서 또 실패했다라고 또 언급을 하였고요. 양당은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는 그런 셈이다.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한 만큼 바이든 대통령은 아시아에 대한 순방 일정을 단축시켰다라는 그런 초강수를 뒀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재닛 옐런 장관이 뭐라고 얘기를 하였냐? 부채 한도에 대한 이런 해결을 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6월 1일이죠, 여러분들. 디폴트를 맞을 수 있을 것이다. 채무 불이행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경제와 금융에서 엄청난 재앙이 초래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모든 시장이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새로운 안전처, 새로운 피난처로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각광을 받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6월 1일 날 만약에 디폴트가 선언을 하게 되면 모든 자금들이 비트코인으로 쏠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불장이 다시 한번 연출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내용이 나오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테더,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테더는 3천억 원에 대한 상당의 가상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을 매입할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 테더사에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매입을 한다라는 것은 뭡니까? 그만큼 부채 한도에 대해서 디폴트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미리 알고, 미리 정보를 알고 비트코인에다가 3천억 정도에 대한 물량을 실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내용이죠.
여러분들이 이걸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서 좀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오늘 뭐 디센트럴랜드 코인에 대해서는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일본의 비트뱅크에 상장이 됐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걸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메타버스 백화점 관련해서 지금 디센트럴랜드가 공식 스튜디오에 국내 최초로 세계 배지에 택택을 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중요한 내용이죠. 요걸로 인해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중장기 목표가, 만약에 어떤 특정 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요 바닥권에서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장기 목표가까지도 여러분들한테 끌고 나가실 수 있도록 중장기 목표가까지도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제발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거래량 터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중장기 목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중장기 목표가 좀 필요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좀 편하게 빠르게 연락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디센트럴랜드 관련해서 여러 가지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애플 헤드셋에 대해서 출시를 임박을 하는데 왜 디센트럴랜드가 언급이 됩니까? 관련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관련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거래소 비트뱅크 4월 20날 지금 일본에서 최초 상장을 되었기 때문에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죠. 지금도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유명 패션 브랜드 디젤, 디센트럴랜드 NFT airdrop, wearable, 요거에 대해서 좀 관련 있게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터지게 돼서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중장기 목표가, 좀 단기적인 중장기 목표가 만약에 좀 필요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바로 아래 번호로 뭡니까? 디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디센. 디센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시크릿 정보 공유방, 무료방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겠고, 그 안에서 수익을 또 챙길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디센트럴랜드 관련해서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대응 자료 제가 압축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 대응 자료 받아보실 분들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지금 이제 시크릿 정보 공유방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셔서 요거에 대해서 좀 짤막하게 한 1분 정도만 얘기를 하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코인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코인 투자함에 있어서 좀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게요. 본질을 알아야 우리가 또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내용은 우리가 코인을 매수를 했었을 때 바로바로 하루에서 이틀 정도 5에서 10% 수익을 먹고 나와야 되는 게 바로 코인 투자라는 겁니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했는데 마이너스 5% 떨어지고 또 물탔는데 마이너스 10% 떨어지고 또 물탔는데 다 돈이 다 들어갔는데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가 되면 사람이 지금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고 내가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지 손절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물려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1탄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코인, 이렇게 계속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계속 물려 있어야 되는가? 대책은 없는가? 원금 회복은 도대체 언제 가능한 것인가? 많은 분들이 계속적으로 고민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극복을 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듣고 나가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코인 인생에서 180도, 360도 대하는 태도가 좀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1타가 하루에 한 종목씩 여러분들께 올라가는 종목을 최우선적으로 선정을 해서 최우선으로 선별을 해서 구독자분들이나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냐? 뭐 에이다 코인, 뭐 밀크 코인 이렇게 이름만 이쁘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몰빵을 하시게 되면 안 되고 상승할 수 있는 이유와 목표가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서 우리가 5에서 10%, 많게는 15%까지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같이 한번 선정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노력들이 한 1개월에서 한 3개월 정도만 간다라고 하면, 아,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이 코인이 상승을 하는구나, 아, 저런 이유로 인해서 이 코인이 폭락을 하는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핵심만 여러분들이 안다라고 하더라도 코인 투자를 굉장히 또 쉽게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게 되시면 여러분들도 원금 회복 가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다 중요한 내용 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오전, 오후 브리핑에 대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주간장은 전일 상승 대비 조정 구간을 거치며 안정화 작업을 진행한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현 구간에서부터 반등을 잡아낼 것인지 아니면 장기 저점 부근에서 저점을 높여갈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현재 선택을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라고 제가 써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나서 제가 옆에로 코멘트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인가 아니면 우리가 매도할 타이밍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하루하루 매일마다 중요한 내용들 계속적으로 쏟아지고 있죠. 많은 내용들이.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비트코인이 휘청휘청합니다. 방향성이 왔다 갔다 위로 내려갔다 아래로 내려갔다 아주 발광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뉴스를 우리가 계속적으로 확인을 하고 모니터링을 해야 우리가 비트코인에서 살아남는 그런 수익을 우리가 챙길 수 있다. 원금 회복이 가까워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이제 밀크코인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서 밀크코인으로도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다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점심 먹느냐 매도 안 했는 분들 수익 대박 나겠네요. 밀크로 두 번 익절했습니다. 점심 먹고 후식으로 수익금이 후덜덜. 한 번 먹고 빠진 종목 다시 진입하셔서 반신반의했는데 수익 먹고 나왔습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밀크코인으로도 많이 보신 분들 17% 이상 수익을 또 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루마다 매일매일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시면서 같이 한번 좀 수익을 좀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코인을 여러분들 때 문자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카톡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는데 요렇게 이제 밀크코인이 만약에 추천이 나갔을 때는 지금 차트 분석과 그리고 밀크코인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대학 다니시는 분들도 아, 이 코인이 왜 올라가는지 알아야 우리가 매수를 하던 말던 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제가 다짜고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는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를 갖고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이밍을 드린다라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무료 추천주가 나갈 때 지지와 저항 차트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량 거래대금 분석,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세 박자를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좀 잃을 확률이 현저히 낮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들이 따라오시게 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많이 도움 받아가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3월 총 수익률 마감이 되었습니다. 3월 달에 112% 정도 수익이 나왔고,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으로도 여러분들 손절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 손절이 나갈 수도 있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때는 어떻게 플러스 5%에서 플러스 20%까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손절은 짧게, 수익은 길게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손익비 관점에서 봤었을 때 우리가 수익을 좀 더 크게 불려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4월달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하락장이 조금 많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4월달 총 수익률 87.93%로 좀 마감을 하였고요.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밀크코인으로 여러분 17.66% 그리고 밀크코인으로 8.21% 두 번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와서 지금 밀크코인으로만 35%에서 40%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제가 많은 정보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립니다. 만약에 카톡방 링크로 만약에 들어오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아랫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시크릿 정보 공유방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링크 타고 카톡방으로 들어오시게 되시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그리고 대응 전략, 그리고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목표가까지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1타 믿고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코인 정보, 코인 뉴스, 코인 집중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연구를 해서 나갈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모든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